최고의 뷰를 가진 오구 C형으로 출동합니다. 풀옵션에 물건 한번 구경 가시죠.
밝은 아델리체입니다.
오구 C형 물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입구 쪽에 잘 정비되어 있죠? 정말 뷰가 짱인 이 물건, 정말 탐나는 물건 소개시켜드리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에어컨이 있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이렇게요. 와, 정말 뷰가 대박입니다. 와, 정말 멋진데요, 여기. 높은 층이 참 좋네요, 확실히. 멋진 뷰를 가져가실 분은 이 물건 잡으시면 되겠어요. 여의도 신도림까지 다 보이고요. 관악산까지 보이는데요. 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엄청나죠? 내 집에서 이런 뷰를 갖고 있다는 건 정말 대박입니다. 여기는 냉장고, 조합원 거라서 냉장고 있고요. 그리고 와이드 인덕션. 와, 여기는 앞, 정말 양쪽으로 뷰가 대박입니다. 뷰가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세탁기도 보시다시피 위, 아래 세탁기, 건조대, 건조기. 여기는 이렇게 옵션 다 있고요. 와, 여기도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랑 와이드 인덕션, 그리고 뷰, 대박 뷰. 완전 멋있는데요. 와이드 인덕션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이드 인덕션. 여기는 스마트오븐. 다시 한번 뷰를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발품 팔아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올게요. 자, 이게 불, 불을 켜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밝아요, 집이. 대단하죠? 여기 이렇게 입구에 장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식탁 놓으시면 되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오, 여기는 안방에 붙박이장도 하셨네요.
여기는 탄성 코트도 이렇게 하셨어요. 탄성 코트 하시고 줄눈도 하시고, 여기는 정말 없는 게 없는 다 있는 집이네요. 가격도 좋고 집도 짱짱합니다. 뷰는 어디서 돈 주고 살 수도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보실까요? 여기는 이불장, 이불장, 또 여기는 이렇게 옷장, 그리고 이쪽은 어, 서랍장도 이렇게 있네요. 와, 붙박이장까지 빌트인. 그리고 안방은 화장실 있고요. 잘 꾸며진 안방, 에어컨, 그리고 여기 바깥에 탄성 코트, 줄눈 쉬고, 안방 붙박이장, 안방, 비데, 그리고 작은 방, 에어컨 있습니다. 에어컨. 그리고 짱짱 view. 정말 죽이지 않습니까? 짱짱 view. 여기도 에어컨 있고요. 냉장고. 그 다음 여기는 뭐죠? 수납장. 그리고 그렇군요. 여기는 바로 숨겨져 있던 김치냉장고입니다. 김치냉장고 아래 위로 이렇게 있죠? 김치냉장고 있죠? 냉장고 있죠? 와이드 인덕션, 스마트오븐, 건조기, 세탁기, 없는 게 없습니다. 모든 게 다 갖춰진 집이에요. 해도 이렇게 잘 들고 view는 완전 짱인 거 아시죠? 정말 탐나는 물건입니다. 가격 조금 더 주시고 이런 집에서 오래오래 사시는 건 어떨까요? 중문도 있죠? 자, 방마다 view도 좋고 해도 잘 드는 이런 집 오세요. 또 다른 거 보러 갑시다. 안녕.